오늘 오늘 뭐 하지? 오늘 뭐 할까요, 님들? 뭐 해야 잘했다 소문이 나지? <laughs> 왜 이렇게 롤을 싫어하셔? 저 롤 프로게이머인데 왜 롤을 싫어하시지? 여기 뒤에 저희 집 강아지 자고 있어요. 물본이에요. 난 롤 한 판 하면서 시작할까? 공포게임 근데 약간 혼자 할 수 있는 거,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혼자 할 수 있는 게 있는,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아, 롤이나 하자. 롤도 공포게임이긴 해요 진짜. 그냥 정신 나가 롤 하면은. 롤이 진짜 공포게임임. 와, 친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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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니 너? 친구야, 너가 사람이니? 반했네. 죽여 알아서 친구야. 나이스. 어, 너무 잘했는데 친구? 그래, 아까 아까 거는 봐줄만한 봐준다. 어, 그건 아니지. 진짜 공포게임이다. 뭐 공포게임 어디서 찾, 뭐, 뭐 찾아서 굳이 이거 하면 되지. 그냥 파스모포비아보다 더 공포게임이야. 아, 또 죽겠다. 아니, 리얼 공포게임이야. 싹싹김치? 들킨 거 같은데 너? 안 들켰냐? 아니. 아, 진짜 이- 말이 너무 안 들어와. 아, 씨. 아, 개빡쳐. 이게, 이게, 아, 이게 다 스노우볼 굴러갔어. 그, 뭐냐. 원래 딱, 트위치 따고, 라인 클리어하고, 부시 숨어서 한 번 더 딴 다음에 집 가, 집 갔어야 되는데, 파이크가 자꾸 너무 이상했어, 연기를. 돌풍 근데 이 상태에서 더, 더 높은 먹이면은 어떻게 써, 원딜? 원딜 어떻게 하라는 거임? 아, 아, 왜 이렇게 같이 먹어요, 아저씨? 나 거의 불안한데, 트위치 때문에.
와, 왜 이렇게 세, 트위치? 뭐, 뭔 딜이야? 아니, 치명타가 너무 많이 터졌나? 네, 크리가 두 번 터진, 두세 번 터진 것 같아. 아, 감사합니다. 뭐. 아, 나 뭐야, 나 또 막 렉 먹었어. 아, 나 렉 먹었어. 방 멈췄어, 컴퓨터가. 아, 와, 진짜 너무 억울한데? <laughs> 아, 나 멈췄어. 어라라? 어, 트위치 템 뜬 것 봐. 진짜 무서워 죽어버릴 것 같아. 우와! 우와! 뭐 하시는 거예요, 휴먼? 나 템이 부족해. 돈 줘! 아, 이게 회복이 안 돼? 너무 불안해. 어? 와. 아, 아, 나 나갔다 죽을 것 같아. 너무 무서워, 진짜. 그냥 쥐형이 그냥 개 무서워. <laughs> 살인, 살인, 사, 사, 살인 사건이 일어났는데요? 야, 너무 잘했어. 야, 왜 매우고 없어? 아, 안 보여. 아니, 우리, 아니, 우리, 아니, 말 좀 들어! 야, 이건 잘했다, 야. 야, 어디다 날려?
아, 아, 근데 닌탑 산 게 진짜 신의 한 수다. 공속신사 쓰면은 진짜 머리 터졌을 듯, 뚝배기. 아, 오른이 너무 든든해 진짜. 미쳤어. 그냥 이 앞에서 든든하게 있는 것 봐. 핑크 깔아주는 거 너무 멋져. 야, 궁 써 오른! 아, 아이씨, 눈치 없게. 와, 진짜 조졌어요! 야, 어디다 차? 아, 근데 내가 좀 못했다 방금은. 아, 나 수통을 내가 맞았으면 안 되는데 수통 맞은 게 일단 첫 번째로 못했어. 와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일단 그리고 제가 레넥 더블유 맞기 전에 플 썼어야 했어. 자발 쓰일 거 알고 있어서 너무 늦게 썼어. 그런 짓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. 무조건 오른 뒤에. 오른이랑 이렇게 가까이 있어도 안 돼. 오른보다 훨씬 뒤에 있어야 되는데 트위치 궁 때문에. 뭐야? 뭔, 뭔 딜이고? 아, 트위치를 어떻게 혼자 잘랐어? 혼자 트위치를 잘랐는데? 파, 파이크가? 갸리 님들 제가 롤 한 판 쓰니까 할 게임 정해 오셨어요? <laughs> 롤이요?